자, 이번에 새로 나온 팝업입니다. 자, 기존에 바닥용, 그 다음에 벽용, 아니면 이 바닥용을 벽으로 꽂는 경우가 있었는데, 제품은 자, 이 팝업하고 자바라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그리고 지금은 벽 배수용이고, 만약에 벽 배수를 하지 않을 때는, 바닥 배수를 하지 않을 땐 자, 이렇게 끼고 이걸 여기다 막으면, 자, 이렇게 벽으로 또 놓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렇게 뿅. 대박. 가격은 15,000원.